다음은 예, 입장이 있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진학큰 스님으로부터 법어가 있겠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합장해서 삼배를.
오늘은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갑진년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우리 부처님께서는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 지금은 네팔입니다만 당시 때는 인도의 가비라국이라고 하는 조그만 나라의 정반왕과 마야 부인의 사이에서 태어난 왕자이셨습니다. 어릴 때 이름은 싯다르타이시고 석가모니족, 석가족에서는 석가모니라, 그리고 훗날 출가를 하셔서 성도를 하신 이후로는 붓다라는 이름으로 불려지셨고, 오늘날까지는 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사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부처님의 이름이 열 분이라 해서 그것을 여래 십호라고 합니다. 싯다르타라는 이름은 모든 것을 성취했다는 뜻이고, 석가모니란 말은 석가족의 위대한 스승이란 뜻이고, 붓다는 깨달음을 이루어서 일체 모든 법계의 스승이라 해서 천중천 인중인이라, 하늘 가운데 하늘이시고 사람 가운데 사람이시다. 그 이름이 붓다이십니다. 그 붓다라는 원어의 발음이 우리 한국에서는 부처님이 됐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이천육백오십 년 전, 그러니까 이천육백 년에서 이천오백 년 사이는 인류에서 역사상 가장 훌륭한 성자들이 대부분 그때 시절에 태어나셨습니다. 인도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시대의 인물이시고, 오늘날 인도에 가면 자이나교의 교주인 마하비라, 무소유한, 소위 말하면 그 위대한 성자가 그 석가모니 부처님 시대와 거의 동시대에 태어나셨습니다. 중국에서는 공자와 노자가 그 시대에 태어나셨고, 유럽의 소위 말하면 요즘 사람이 대부분 알고 있는 테스형 소크라테스가 그 시대 인물입니다. 지금처럼 모든 통신과 교통이 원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가까운 나라에서는 인도에서는 만났을 것이고 중국에서는 만났지만 오늘날 세계의 사람들이 어울리는 것처럼 공교롭게도 만날 수는 없었지만 그분들이 나름대로 사상가요, 혁명가요, 정치가요, 종교가요, 그 시대 위대한 성자들이 교류는 없었지만 하나같이 똑같이 말씀하신 것이 사람이면 사람답게 살아보자. 그리고 일체 모든 존재는 귀하다. 아, 이게 그 시대의 혁명이었고, 그 후 육백 년 후에 출현한 인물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보다 또 칠백 년 후에 출현하신 분이 오늘날 지금 회교의 교주이신 예, 그, 그 누굽니까? 그 회교의 교주, 어, 뭐지? 금방 나도 생각이 안 나. 누구? 예? 마호메트. 예, 아이고, 우리 역시 교수님이 잘 아시고 선생님이 잘 아시고. 마호메트라는 분이 그 후에 또 출연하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들도 똑같이 부처님이나 공자님이나 노자님이나 마하비라나 아니면 소크라테스처럼 너 자신을 알라. 너희 하나님은 오직 마음속에 계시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일체 유심조다 말씀하신 내용은 거의 흡사합니다. 나라가 다르고 시대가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서 종교의 형태는 다르게 이렇게 변해왔지만 대부분의 그 성자의 뜻은 의미가 거의 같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시대에 가장 위대한 사상가이시고 철학가이시고 혁명가이시고 정치가로서도 손색이 없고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 삼천 년 후에도 그와 같이 한 분야에서 뛰어나신 분들은 수없이 음악이면 음악, 철학이면 철학, 예술이면 예술, 미술이면 미술, 정치면 정치 부분에서 또렷한 분은 계셨지만 동시다발적으로 모든 것을 갖춘 분은 오직 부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조금 발달한 사람이 있고 발달하지 못한 생명이 있는데 인간이 가장 위대하게 발달한 존재임으로써 그 인간에게 부여된 항목이, 부여된 그 부탁이 뭐냐면 일체개고 오당안지입니다. 일체의 모든 괴로움을 내가 해결하리라. 이 가르침이 일체개고 오당안지의 뜻입니다. 부처님은 그 뒤로 불이 분별심을 없애름으로써 행복에 이를 수 있다. 해탈, 인과를 초탈, 인과가 있기는 하지만 인과를 결코 초월하게 되면 해탈할 수 있다. 세 번째는 귀, 일심. 위대한 부처님, 위대한 하나님, 위대한 자연보다도 내 마음, 이 마음은 그냥 내가 생긴 대로 노는, 내 성질대로 노는, 내 시무제기대로 노는 마음이 아니라 이 중생심을 버리고 불심으로 바꾸게 되면 일체 유심조가 되어가지고 법에 귀의한 사람, 진정한 가르침에 귀의한 사람, 나 스스로를 등불로 삼은 사람, 누가 뭐라고 하기 전에 내가 알아서 계율을 지키는 사람, 이런 사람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고 일체개고 오당안지의 실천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생 마음을 다 버리고 불심으로 세상을 살면 우리의 불행은 끝나고 행복이 시작된다. 이래 말씀하셨습니다. 옛날 어르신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 어린 시절에 입산을 해가지고 어른스님들 말씀을 하도 안 들을 때 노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부처님이 능력이 없고 부처님이 복력이 없어서 너같이 못난 중에게 법당을 지어달라고 하고 부처님을 절을 지어달라고 하고, 부처님이 능력이 없어서 신도들한테 법당 지어달라고 하고 절 지어달라고 하고 마지 올려달라고 하고, 부처님이 절을 못 받아 먹어서 절을 하라고 하고, 부처님 오시는 길이 어두워서 못 오기 때문에 초팔날 등 밝혀달라고 하신 적이 없으시다. 그런데도 우리 사부대중은 절을 짓고 법당을 짓고 법문을 듣고 등불을 켜는 이유는 우리가 전생에 수없이 쌓았던 업장, 중생이라는 무명을 스스로 벗어나서 복전이 되기 위한 기도이고, 그것이 절 짓는 것이고, 그게 법문을 듣는 일이고, 그것이 등불을 밝히는 일이다.
절대 너가 하는 일이 행여 부처님 위한다고 절 위한다고 스님 위한다고 부처 신도 위한다고 생색내지 마라. 그 말씀하셨거든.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이천육백오십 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 불자는 어떻습니까? 이천육백오십 년이 지난 오늘날 수없이 사월 초파일을 맞이하고 수없이 성도제일을 맞이하고 수없이 출가제일을 맞이하고 수없이 열반제일을 맞이하면서도 우리 중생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마다 초파일날 와서 등불 켭니다. 해마다 정월기도합니다. 해마다 동지불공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나무도 나이 들면 나이테가 듭니다. 사람도 나이 들면 나이값을 해야 됩니다. 엊그저께 절에 다니는 사람보다도 수십 년 절에 다니는 사람은 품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가끔가다 스님에 대한 기도를, 기대를 우리는 중생이고 스님은 스님 아닙니까? 그렇게 부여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도 대통령도 대통령만큼의 품격을 지키고 국회의원도 국회의원만큼 대, 품격을 지키고 사장님은 사장님만큼 품격을 지키고 선생님은 선생님만큼 품격을 지키지 않습니다. 지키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온갖 악행을 하는 사람에게는 기대심이 없기 때문에 원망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우리 불자라는 그 이유만으로 우리는 수많은 기대 속에 삽니다. 스님도 마찬가지고 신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나무가 오래되면 나이테를 먹는 것처럼 사람도 나이를 먹어서 성숙된 모습이 보이지 않았을 때 나이는 헛나이 먹었다고 하고 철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적어도 사다리처럼 한 계단 한 계단을 올라서서 높은 곳에서 세상을 내다보는 사람이 불자입니다. 적어도 징검다리를 하나쯤 하나쯤 더 건너서 목적지에 다가가는 사람이 불자입니다. 누가 말아도 어떻게 어떻게 살더라도 아무리 중생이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소위 말하면 품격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수없이 신도님들하고 나는 마구니와 전쟁하는 게 아니에요. 신도님과도 전쟁합니다. 수없이 등값 비싸다고 소리 듣고 수없이 다른 절보다 비싸다 소리 듣고 수없이 이렇게 부처님이 절 져달라 소리 안 했는데 왜 신도들을 불사에 동원시켜가지고 그렇게 개고생을 시킵니까? 수없이 원망을 듣고 삽니다. 근데 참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 몫이에요. 그 사람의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몫을 다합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와 살더라도 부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품격을 지키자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합니다. 성인이 말씀하시고 모든 철학자가 말씀하시고 위대한 선지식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사는 중생들인데 그 중생들이 어쩔 수 없는 것이 인연이랍니다. 그런데 나는 어디다 충격받는 소리를 들었어요. 인연이 끝나가는 징조가 있고 인연이 시작되는 징조가 있다. 인연이 끝나가는 징조가 있고 인연이 시작되는 징조가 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한 달 전부터 몸살 감기가 들어가지고 사월 초파일 두 달 준비해서 하루 마치기는 너무 아깝다고 어제부터 전야제를 하고 오늘까지 초파일 행사를 하다 보니까 내가 본래는 목소리 굉장히 고운 사람이에요. 아시죠? 소문났죠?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본래는 저도 꽃미남이었어요. 네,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이게 뭐 때문이겠어요? 원망은 않겠습니다. 모든 절이 됐든 회사가 됐든 직장이 됐든 우리 가족이 됐든 좋은 징조가 시작되기 위한 모습이 보입니다. 마치 태양이, 태양이 저 동쪽 하늘에서 떠오르기 전에 여명이 밝아오는 것처럼, 마치 태양이 석양에 질 때 마지막에 불꽃을 태우는 불빛처럼 모든 것은 시작의 징조가 보이고 끝의 징조가 보입니다. 우리 불법을 믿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우리 선림사만 오면 마음이 편해. 우리 선림사만 오면 마음이 편하고 한가하고 어쩐지 우리 집 같아. 그건 좋은 징조입니까? 나쁜 징조입니까? 좋은 징조죠. 어쩐지 절이 멀어만 보여. 어쩐지 높아만 보여. 어쩐지 안 가도 아무 이상이 없어. 편해. 그 좋은 징조입니까? 안 좋은 징조입니까? 안 좋은 징조입니다.
나는 절만 하면 좋아. 나는 절만 하면 부담스러워. 어떤 것이 좋은 징조입니까? 우리 스님을 보면, 우리 신도님을 보고 우리 신도 회장님을 보면 참 대단하셔. 그 좋은 징조입니까? 안 좋은 징조입니까? 우리 스님과 우리 신도 회장만 보면 스트레스 받아. 왜 저렇게 사는지 몰라. 좋은 징조입니까? 안 좋은 징조입니까? 우리 신도를 보면 반갑고 기쁜데 신도만 보면 부담돼. 좋은 징조입니까? 안 합니까? 절에 와서 열심히 기도를 해요. 열심히 정진을 해요. 열심히 절을 해요. 하면 할수록 후련한 게 좋아? 아니면 하면 할수록 신경통이 도져? 뭐가 주신 좋은 징조입니까? 이 말씀은 저가 하소연이 아니고 오늘 초파일에 오신 스님은 말할 것도 없고 신도는 말할 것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내가 좋은 종조가 징조가 시작되는지 나쁜 징조가 시작되는지를 가늠해 보시라는 뜻입니다. 이게 사월 초파일의 봉축의 뜻입니다. 왜 다른 날 등불 켜도 되는데 부처님 오신 날 등불을 켜겠어요? 다른 날은 내가 나를 위해서 촛불을 켜지만 부처님 오신 날은 내가 부처를 닮아가고자 하는 뜻에서 봉축 뜻을 등을 켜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선림사는 시스템이 좋아가지고 촛불 저러면 우리 촛불 몇 시간 가요? 전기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갑니다. 하루 종일 일 년 내내 가요. 좀, 이 법당에 등불 이름 올려놓으면 일 년 내내 등불 켜져요. 비싸겠어요? 싸겠어요? 선림사는 비쌉니다. 싼 거 있어요? 비싼 거 있어요? 자, 싼 것이 싼 값 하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좋은 징조가 보입니다. 그 무엇을 해도 아까울 게 없으면 좋은 징조가 됩니다. 내가 자식한테 무엇을 해줘도 아까울 게 없으면 좋은 징조입니다. 근데 자식한테 해주면 해줄수록 배신당한 느낌이 들면 그건 안 좋은 느낌이에요. 내가 신심이 길어가는지 내가 신심이 떨어져 가는지, 우리는 수많은 주위 사람들을 보고 말은 핑계대가지고 스님 때문에 신심 떨어졌다 붙었다 하지만은 그 원인은 내가 그 원이거든요. 내 마음의 자세를 어쩐지 우리 스님만 봐도 기운 나야 될 텐데 어쩐지 우리 스님만 보면 성질나, 피해.
그러니까 절에 오는 사람들이 아이고 나는 그냥 스님 안 보고 절에 가야 마음 편하오다. 스님 보면 부담스러워 마서 안 좋은 징조예요. 그게 뭐예요? 이별이 시작되는 징조입니다. 인연이 끝나가는 징조입니다. 훌륭한 저희 선배 스님이신 이종범 스님이라고 통도사 강사하셨던 스님께서 엊그저께 내가 유튜브로 법문을 들었는데 백세 살 먹어가지고 양로원에 계시면서 산소 무슨 그 링게를 꽂고 있는 할머니한테도 며느리가 자식이 손주가 가지고 아이고 할머니 빨리 일어나셔서 아이고 할아버지 빨리 일어나셔서 당구 치러 가시고 골프 치러 가시고 등산 가셔야지 이렇게 누워 계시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해야지. 이제 할망도 살 만큼 살았수다게 할아방도 마음 편안하게 놓고 계십소. 왜 손주 걱정하고 아들 걱정하십니까? 그냥 나무아미타불 부르시거나 김영림 회신곡이나 듣고 계세요. 못 본 척 하세요. 못 들은 척 하세요. 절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중생이기 때문에 성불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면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제일 좋은 염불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르라는 염불이 아니고 벌떡 일어나세요. 빨리 집에 가셔야죠. 당구 쳐야죠. 골프 쳐야죠. 등산 가야죠. 농산 가야, 농사 지어야죠. 돈 벌어야죠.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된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렇게 살다 어차피 죽어서 다시 태어날 때는 우리가 하던 짓을 연장한다는 거예요. 죽을 때 멍 때리고 죽어버리면 다음 세상에 태어나도 멍 때리게 태어난다는 거예요. 죽을 때 공부 열심히 하다가 죽으면 다음 세상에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고 죽을 때 열심히 염불하면 다음 세상에 염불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학생이 똑같은 선생님한테 똑같은 시간에 공부했는데 어떤 자는 백 점 맞고 어떤 사람은 오십 점 맞는 이유는 뭡니까? 집중 안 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놓아버리기 때문에 그럽니다. 우리 불자는 적어도 절에 와서도 적극적이고 희망적인 사람이 돼주기를 바라고 집에서도 직장에서도 그 없이도 그런 마음을 잊지 말아서 오늘 사월 초파일 날 부처님 목욕시켜드리고 의미가 있잖아요. 삼천 년 전에 우리가 부처님을 뵙지는 못했지만 오늘 선림사에서 욕불 부처님 바가지로 세 바가지, 한 바가지 떠서 세 번 지어드린 그 공덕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절에 오신 분들에게 우리 선림사 보물입니다. 남한테 이제 얘기 안 해요. 왜냐하면 도둑 맞을까 봐서요. 예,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데 어젯밤에 진신사리 보신 분 있죠? 운 좋은 줄 아세요. 일 년에 한 번만 보여줍니다. 제가 아까워가지고 보관했다가. 오늘 아침에 일찍 오신 분들은 머리에다가 마정수기 해드렸죠? 부처님 서리를 머리에 이었어요. 이거보다 더 좋은, 좋은 법문이 없고 이보다 더운 기도가 없고 이보다 더운 불공이 없어요. 음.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예, 부처님 사리를 내가 모시고 있어서 제가 이 부처님 사리는 우리 선림사 불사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 오십 퍼센트 불사 때마다 그 가피를 받고자 하는 마음으로 제가 가슴속에 모시고, 어, 제가 우리 법당에 모시고 있습니다. 어, 이, 이 불사의 가피를 보, 보기 위해서. 근데 그 가피도 역시 신도님들과 함께 축복받고 신도님들과 함께 이 봉축의 의미를 드리고자 해서, 어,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온 신도님들에게도 부처님 사리를 친견해드리고 욕불해드리고 정성스럽게 모시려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컨디션 조절 실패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좋은 모습으로 못 보여드린 점은 널리 이해해 주시고, 어제도 이제, 에, 전야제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 우리 신도 회장님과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전국적으로 사찰이나 신도님들이 한꺼풀 꺾였어요. 코로나 이후로 유튜브만 봐도 불교 공부가 되기 때문에 절에 안 와도 되고 또 절에 안 다녀봐도 별일 없이 잘 넘어간다. 이래가지고 이제 모든 사찰의 분위기가 코로나 전으로 회복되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우리 선림사 역시 그렇게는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오신 분들은 적어도 그래도 군인으로 치면 가장, 에, 전투력이 있는, 예, 우리는 예비군이 아닙니다. 예비군이 아니에요. 우리는 가장 신도로서 적극적인 가장 열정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마음을 다짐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에, 우리가 마지막에 오늘 초파일이 끝났다고 해서 끝나는 것은 아니고 그 뒤로도 정리할 때까지 아까 우리 신도 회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애써주신 분들에게 고맙다는 말씀 이제 더 이상 안 드리겠고, 어제도 이제 귀한 분들이 몇 분 찾아오셨었습니다. 지금 저 뒤에 저희를 항상 보살펴 주신 지금 재민일보사 사장하시는 오홍식 회장님, 예. 이제 정태근 적십자 회장님도 오셨다 가시고, 또 우리 그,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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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도의회 그 의장하셨던 누구죠? 김, 네, 김태석 의장님도 어제 다녀가시고 도의원분들도 몇 분 오시고 또 이제 오늘쯤 또 우리 그 국회의원에 당선되신 분도 또 오신다고 말씀이 있었습니다. 또 그 항상 우리 초파일에 오시는 우리 이십억 사장님 여기도 이렇게 와셔서 오랜만에 오셔서 내가 너무너무 고맙고, 좋든 싫든 그래도 초파일 날 와주신 우리 전직 임원들, 현직 임원들, 항상 혹사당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고마운 말씀을 거듭드리고 스님들도 너무너무 고맙고, 동자승 작년부터 우리 마스코트입니다. 예, 전생의 해인스님 후신인데요. 어제도 같이 와서 전야제 했고 오늘도 와서 삭발해서 지금 이렇게 같이 앉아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동자승도 이렇게 일찌감치 우리 선근 공덕을 심어주는 거에 대한 고마움을 새삼 느끼고, 일일이 제가 이렇게 손잡아주면서 이렇게 고마운 말씀 못 드려드리는 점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죄송한 말씀 드리고, 내년에는 이보다 더 성스럽고 이보다 더 거룩한 초파일을 맞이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십, 일단 삼십 초 해야 됩니다. 삼십 초. 자, 소리를 삼십 초 동안 지릅니다. 자, 시작!
민망하게 그 요새 스님들 가운데 종정 스님도 범중 스님보다 인기 있는 스님이 새로 나왔습니다. 누구냐면 뉴진스라고 코미디언이에요. 이제 이것도 두 가지 견해가 있더라고. 한국 스님이나 일본 스님은 그런 스님이 나와서 젊은이들이 보여주고 새 시대의 바람, 새바람을 일으킨다니까 좋다는데, 저 미얀마나 태국 스님네들은 스님 목장하는 저런 짝퉁이 나와가지고 저렇게 품격을 내뱉다고 우리나라 오지 말라고 그렇게 항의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 말도 일리가 있는데 우리 불교는 그렇게 맥힌 종교가 아니에요.